하이. 하이. 하이.
하이 컷.
떨린다. 왜 이렇게 즉흥 연기를 시켜가지고. 재벌집의 철없는 딸. 단골집 사장.
네, 다 지켜드리겠습니다.
시니컬함. <laughs>
시니컬함. 아.
아유, 되게 어렵다. 아, 너무 너무 웃긴다, 근데. 아우, 진짜 짜증나. 사장님, 사장님, 내 거 그거 옷 잘 챙기셨죠? 지구가 왜 멸망하고, 정말 짜증나게. 왜 멸망하냐고, 왜? 어? 아, 내 돈, 내 옷 이런 거 다 어떡하냐고. 아우, 진짜 안 나올래 안 나올 수가 없어. 내 밑에 것들 어디? 아저씨! 사장님! 다 올라와봐. 죽기 전에 나 한마디 하게. <laughs> 창피해. <laughs> 너무 욕한다. 너무 욕한다. 요즘 욕 많이 하시잖아요. 네? 요즘 욕 많이 하셔서. 일단 지구가 멸망하더라도 나 좀 예쁘게 죽고 싶거든요. 그러니까 좀 좋은 곳에 나 죽을 수 있게, 좋은 곳에 차 좀 갖다 놔 주시고요. 저 그냥 차 안에서 죽게 그렇게 좀 도와주세요, 사장님. 그리고 내가 죽을 때 사람들 다 바깥에서 구경할 수 있도록, 나 조금 있다가 죽을 수 있도록, 그렇게 나 사람들 죽는 거 먼저 보고 싶거든요. <laughs> 그러니까 그렇게 준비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창피해라.
고생하셨습니다.